본문 일 절을 보니까 시대가 흘렀습니다. 이제 바사왕 아닥사스다의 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에스라는 인물에 대해서 처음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에스라는 오 절의 말씀을 보니까 대제사장 아론의 십육 대 손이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라 칠 장 십일 절을 보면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에스라는 제사장이었고 또한 학자였다고 말씀을 하지요. 본문 십 절을 보니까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이런 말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에스라는 율법을 깊이 연구한 사람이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율례와 규례를 가르치는 일을 행하는 사람이었으며, 또한 그는 바사에서 왕실의 문서를 정리하는 서기관 역할과 같은 주요 직책을 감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에스라는 아닥사스다 왕에게 총애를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육 절을 보니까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여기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라는 표현은 왕의 총애를 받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왕이 그를 신뢰하고 있었고 그가 원하는 것을 이야기할 때 왕이 그 부탁을 들어줄 정도로 그런 신뢰 관계가 형성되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시간이 흘렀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일 차 귀환을 한 지는 팔십 년의 시간이 흘렀고 성전이 재건된 지 오십팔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비씨 사백오십팔 년 이 에스라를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은 바벨론 포로 귀환 이 차 시대를 열어주십니다. 일 차 포로 귀환의 중심은 스룹바벨과 예수아에게 있었다면 이 이 차 포로 귀환은 에스라 중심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에스라가 포로 귀환 때의 왕이 아닥사스다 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닥사스다 왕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의 아버지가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이 아하수에로 왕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스더의 남편이 되는 왕입니다. 에스라가 이 차 포로 귀환을 하기 전에 이 하만을 중심으로 해서 유대인들을 몰살하려는 그런 시대적인 음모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음모 가운데서 에스더뿐만이 아니라 유대인 전체를 지켜주심으로써 이제 에스라를 통해 이 차 포로 귀환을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에스라는 일 차 포로 귀환 시 귀환하지 않았던 유대인들이 머물던 바벨론 지역 닛불에서 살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곳에서 유대인들의 신앙 교육을 맡고 율법을 가르치는 일을 행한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본문 칠 절에 보니까 이 에스라가 아닥사스다 칠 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왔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본문 칠 절에 나와 있는 사람들을 다 데리고 두 번째로 이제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이동을 한 것이죠. 성경적인 내용을 토대로 보면 약 사 개월간의 기간을 거쳐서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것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이 일을 허락하였고 또 에스라에게 명하였기 때문에 이 일들이 진행이 될 수 있었고, 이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내용이 본문 이후에 이 십일 절 이후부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아닥사스다 왕은 누구든지 예루살렘으로 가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에스라와 함께 귀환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었습니다. 그리고 성전 제사에 필요한 재정을 지원하고 제사장들과 레위인 그리고 성전 봉사자들에 대한 각종 세금을 면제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에라, 에스라에게는 팔레스틴 지방의 행정관과 사법관들을 임명할 수 있는 권한도 부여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조서를 통해서 에스라에게 힘을 더하고 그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에 큰 용기를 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전에 살펴본 것처럼 다리오 왕을 통해서 성전 건축을 훼방하지 못하고 성전 건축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지원하라는 조서가 내림으로 그 일들이 순탄하게 진행된 것처럼 이번 아닥사스다 왕을 통한 이 차 포로 귀환의 때에도 하나님께서 왕의 조서를 통해서 이 모든 일들이 순탄하게 진행되도록 인도해 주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대가 흘렀고 스룹바벨을 통해서 역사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시대마다 사람들을 세우시고 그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이루시고 뜻하신 바를 성취해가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삼 차 포로 귀환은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라는 인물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게 됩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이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 쓰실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각 시대마다 하나님의 손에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는 저마다 기억을 합니다. 기독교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사용하셨던 사람들, 성경에서 역사적인 우리 기독교 역사에 이르기까지 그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가지고 있어야 할 소망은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한평생 먹고 사는 문제에 매여서 입에 풀칠하는 것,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 거기에 매여서 허송세월하고 살다가 허망하게 지는 그런 짧고 유한하고 헛된 삶이 아니라 의미 있는 삶, 주님 앞에서 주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삶을 살고자 하는 소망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인생은 네 가지 길이 있습니다. 첫 번째 길은 불신자로 내 맘대로 살다가 멸망으로 끝나는 길이고, 두 번째 길은 신자로 살다가 겨우 나 혼자만 구원받는 길이고, 세 번째는 신자로 살다가 하나님을 위해서 적절하고 그리고 무리가 가지 않은 선에서 봉사하고 헌신하면서 그렇게 이 땅에 살다가 천국 가서 주어진 상 받는 것입니다. 네 번째 길은 신자로 살다가 몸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서 죽도록 충성하고 하나님의 큰 역사에 쓰임받다가 천국에서 주님의 큰 영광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을 보면 이 네 번째 길의 인생을 추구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그의 신앙의 고백이 그가 어떤 마음을 중심으로 해서 살아갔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을 보니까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푯대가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그 부르심을 따라갈 때 주실 그 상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의 모든 삶을 주께 헌신하고 바치겠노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오직 성령이 각성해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자기의 생명조차 돌아보지 않고 열심히 사명을 향해서 나아간 것, 그에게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삶이 기다리고 있으며 이 땅의 모든 것은 다 사라지게 되나 오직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믿는 자의 삶은 영원하리라는 소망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왕노릇할 때에 빛나는 의의 면류관을 쓰고 주님이 주시는 지극히 큰 영광 가운데 형용할 수 없는 하늘의 상받기를 그는 원하고 있었고 믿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팔 절에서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라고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 그저 평범한 사람으로서 평범한 믿음의 사람들 중에 한 명으로 살아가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 안에 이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과 같이 이 땅에서 주님의 손에 붙들려서 귀하게 쓰임받다가 주님이 우리를 알아보시고 주님과 만나는 그날에 하나님의 큰 영광에 참여하기를 바라는 그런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할 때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은 열정을 더하고 우리의 신앙은 뒤로 나아가지 않고 마지막 우리의 죽음의 문턱, 우리가 죽음을 넘어서 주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믿음의 경주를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 가운데서 쓰시는 사람, 내게 주어진 나의 삶의 영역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영원 구원을 이루시고 그 뜻하신 바를 마음껏 이룰 수 있도록 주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받는 복받은 인생이 되실 수 있기를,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